한계에 부딪혔을 때 스스로의
뭐야? 뭐야? 너 경치 먹었냐? 아니 나 들어오는 건 줄 알았는데? 아니 이게 미친. 아 이게 뻥카였다고? 잘하네. 아! 아이씨 하나 먹을걸 이러면. 이거 하나 먹. 와, 세 개 다 먹었네. 아 지지. 아! 나니? 아 top이네.
도전하는
와우. 아, 왜 이런 신들 쉽지 않아. 안 당길 거야 이 새끼야. 그래도 레벨 수는 맞췄다 어떻게든. 잡을만한데 뭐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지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았다. Q 맞춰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이거, 아 이걸 이렇게 풉니다.
적에게
씨발! 야 어디 노려!
학살 중
어, 그. 아, 헤이, 진짜, 아, 진짜. 아이, 근거리 세 개 또 너야? 아, 씨, 근거리 세 개만 아니었어도 육 렙 돼가지고, 씨. 궁극기 없을 때 한번 노리고 싶긴 한데. 상대 신짜오 욕먹는 거 다 들켰거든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궁 꽂지? 서로 생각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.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야? 아니, 천이 미쳤는데? 뭐냐? 얘 정글 십자라네, 그냥. 뭐, 궁극기 있는데 죽겠어? 뭐하냐, 너? 잘 가시고. 뭐해, 얘?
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못하네. 어, 신짜오 입겔. 날아서 딸 수 있냐? 땄네? 못 땄나? 아, 아니네.
전장의 화신.
텔 안 타길 잘했다. 어, 너무 좋은데?
학살 중
아, 잠깐만. 아, 이건 텔 차들도. 어, 정...
할 수 있을까?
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압.
아! 야, 아니지. 어? 천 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뭐 보였던 것 같아.
적이 학살 중.
뭐하냐? 아, 진짜 이, 지린다, 진짜. 궁 안 쓰고 싶은데. 이 안 쓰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그거 위험한 거 알지? 궁도 없는데 내가 왜 가냐, 거기.
적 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이, 이러려고 온 거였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. 야, 저거 안 죽어? 에반데? 야, 근데 잭스 오는 건 알고 하는 거지? 그래, 우리
학살.
하, 루시안이 알리가 있나? 야, 내가 대신 죽어야 되냐, 이거? 진짜 개같다. 야, top 안 막아? 뭐야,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나 이겼는데? 일단 이 라인 밀고 갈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긴 했는데. 아, 계속 이어갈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계속 밀어야겠는데, 나? 뭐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요네 미쳤네, 그냥.
세계를 파괴했습니다.
어, 잘 가고.
빨리 죽여봐. 궁 써봤자 저거. 와, top 진짜 존나 잘한다. 이네. 잠깐만, 나 궁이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, 왜. 어? 어? <laughs> 잭스 레전드! 와, 지렸다, 얘들아. 어우, 씨. 와, 존나 못했는데. 되네. 아, 모르겠다. 아, 카이! 연승 가도 어떡하자. 감전이라. 더블유 이 평 하면 감전 터져서 아프겠다. 뭐야? 아니, 뭔 딜이야? 원래 미진 신인가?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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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개망했네, 그냥. 얘도 없어, 이제. 씨발! 먹고 살기 힘들다.
퍼스트 블러드.
어, 땄다. 좋은데. 더블유 안, 맞, 안 맞으면 웬만해서 못 들어옵니다.
목적은 더 뚜렷해져.
아, 삐져? 넌 죽어라. 미친놈이네, 그냥. 오케이, good. 야, 이거 잡을 수 있어? 아, 그래. 남의 킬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? 아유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미치겠다, 얘야. 딜 안 되냐? 궁이라도 쓰던가. 그래, 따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good. 야, 이거 먹어, 이거.
궁 떨어지냐? 야, 더블유!
제압.
와, 씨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씨발. 팔, 팔, 아, 개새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친다, 쳐. 친다. 뭐야, 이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나 궁이 없어. 궁이 없다고! 일단 빼자. 없어, 임마. 아이, 씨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저거. 야, 이거 빨리 먹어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꽃을 주워, 너네가.
공수
궁 쓰기만 해봐라. 말도 안 되는 조합을 꺼내왔어. 아, 아니, 존나 잘 당겨놨네. 야, 야, 야. 올려놔, 이러면. 아, 씨발! 아, 진짜! 아! 미드 갱이 나오지, 이럴 거면. 어, 뭐야. 아니, top아. 아, top은 복구가 불가능한가? 아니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.
캐리. 어? 어, 좆될 뻔했네. 야, 미안하다. 근데 씨발 이거는 오케이! 천짜오! 야, 거기까지, 거기까지. 아, 제발! 아, 무리 좀 하지 마, 제발! 어? 아, 잠깐만, 야, 패션쇼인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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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면 안 되는데! 헬, 먹어버려. 왜 이렇게 타워를 좋아하냐, 너네?
미쳐 날
네. 야, 제발 빨리지 마. 아!
도저히 막을 수
이게 되네. 형이야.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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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! 패션쇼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뭐야, 이거. 영거발이야, 이 개새끼야. 야, 풀어, 풀어! 전력! 아펠한테 노버리기! 아, 뭐하냐! 아, 이걸로 쭉 빼지. 아, 잠깐만, 이런. 미드타운 누가 막아. 아! 어, 미안. 어, 아닌데. 어, 너무 맛있네. 어, 어, 아, 야. 리신이 살아있어, 얘들아. 응, 뺏겼네. 캐리.